얼마 전에 가계부채 관리 추가 대책이 나왔잖아요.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네.
<laughs> 모르는 척 하세요. 네.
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정부에서 대출을 더 빨리 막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혹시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뭐 이번 대책은 뭐 되게 그럴싸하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내놓은 대책이거든요.
네. 음,
지금까지 수많은 대책이 나왔고 20번이 넘는 대책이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라고 보긴 봐야 되는데 가계부채를 좀 관리하겠다고 나온 대책은 그동안 많지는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대책이 나왔을 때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좀 어려워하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조금 대책은 어려우니까 되게 쉽게 하면 이 대책이 나오면 부동산 투자할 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네. 네. 무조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건 확실하죠.
네.
네, 쉽죠.
네.
보통은 이제 부동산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움직이잖아요.
네.
수요를 억제하는 정책일까요? 공급을 뭐 많이 하는 정책일까요?
당연히 수요를 억제하는 정책 아닐까요?
너무 쉽죠?
네.
네, 맞아요. 거기서 이제 수요를 억제하는데 우리가 무주택자, 다주택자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절대 다수를 다 억제하는 걸까요? 한두 명을 억제하는 걸까요?
이거는 다 억제하는 것 같아요.
네, 절대 다수가 다 해당하는 정책이다.
네.
이렇게 보면 돼요.
아,
큰 줄기는 수요를 억제하기 위해서 내놓은 정책이다.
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아,
옛날에 제가 냄비 이야기 한 적 있잖아요.
네.
지금 물이 막 끓고 있는데 이거를 잠재울 수 있는 방법은 찬물을 붓거나 불을 낮추는 건데, 이번 정책도 역시나 물을 부어주는 게 아니라 불을 낮추는 정책이다.
음,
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큰 맥락에서는.
렘군님, 근데 가계부채를 관리해야 된다고 하면서 이 정책을 냈잖아요.
네. 네.
근데 좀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전세제도라는 게 우리나라에만 있는 거고 해외 주요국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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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전세대출을 가계부채에 포함시켜서 주요국과 비교하는 것은 좀 많이 억지스럽지 않나요?
네. 이 정책을 누가 만들었느냐가 중요한데, 금융에서 만들었을까요?
네.
국토부에서 만들었을까요?
국토부에서 만들지 않았을까요?
이번 정책은 금융위원회에서 만든 거예요.
아,
그래서 국토부 소관이 아니에요.
아, 네.
어떻게 보면 부동산을 생각해서 내놓은 대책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금융에서는 사실은 큰 거시적인 모습들을 보고 내놓은 거거든요. 그분들에 대한 생각을 조금 한번 그분들 입장에서 또 제가 좀 이야기를 해보면 저는 약간 공감되는 부분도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요.
예를 들어서 OECD가 40개국이 있는데 그 중에 37개국이 최근 1년 동안 부동산 상승률이 9%예요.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양적 완화, 돈의 가치가 지금 평가 절하되면서 인플레이션으로 대부분의 자산 가치들이 지금 다 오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모든 국가들이 사실은 대출이 늘어나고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음,
그리고 우리가 기업을 평가할 때도 나의 자산과 부채 그 비율을 가지고 얼만큼 건전한지를 체크하거든요.
네,
국가 입장에서도 국가 전체의 어떤 가계 부채 그리고 소득, GDP 대비 그 정도가 어떠하냐를 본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거의 100% 이상 올라오긴 했거든요.
네,
다른 선진국이나 미국만 하더라도 한 75%? 뭐 그 정도 수준인데 좀 많이 올라온 거는 맞기는 하죠.
네, 음, 네,
왜냐하면 그 40개국 중에 우리나라가 그래도 한 5위 안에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아, 관리를 좀 할 필요성은 있겠구나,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네,
뭔가 부동산을 생각하고 이거를 수요를 꺼야 되겠다 해서 내놓은 것보다는 그냥 전반적인 부분에 있어서 고려를 해서 내놓은 게 아닐까 싶어요.
음, 네, 네, 네. 그래도 전세 대출은 가계부채 빼고 비교를 해야지 더 공정한 비교 아닌가요?
네. 전세 대출은 우리나라밖에 없기는 하죠.
네,
그리고 다른 나라들은 이제 매매에 대한 담보대출만 일으키는데 지금 옛날에 3억 하던 것들이 뭐 전세가 지금은 10억도 하고 매매가 10억 하던 게 30억이 하고, 그러면 절대 다수가 매매 담보대출을 하거나 전세 대출을 해야 되는데 이 크기가 옛날보다는 훨씬 커졌죠.
네, 네, 음,
옛날에는 한 1, 2억만 해도 됐는데 지금은 막 5억까지 해야 되니까 그것들이 앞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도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들보다 조금 대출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다른 나라에 없는 전세가 있고 전세 대출이 있어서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근데 더 중요한 건 앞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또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예전부터 계속 그 전세 대출을 자꾸 만치려고 지금 계속 하다가 최근에 한번 손들었잖아요.
네, 네, 네.
건들지 않겠다고. 어쨌든 금융위에서는 그것들이 위험하다라고 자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이번 대책에서 알아야 될 사항 같은 거를 한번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 제가 이거 한번 봤거든요.
네, 네, 네,
내용이 너무 많은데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한 줄로 이야기하라고 하면 소득이 되는 사람, 대출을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 그 범위 내에서만 대출을 해주자.
네, 네, 네,
이제 그런 이야기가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는 대출을 해주되 그냥 이자만 받지 말고 꼭 그때그때 분할 상환을 하도록 대출을 해주자.
음, 네,
근데 그 범위가 주택담보대출뿐만 아니라 심지어 전세대출도, 심지어 신용대출도 다 분할 상환을 할 수 있도록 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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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가장 중요한 골자 아닌가 싶어요.
음,
물론 이제 세부적으로도 내용이 많아요.
네,
지금 우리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확 와닿는 부분이, 아니 그러면 뭐가 얼만큼 달라지는 걸까 느낌이 안 오거든요.
네, 네,
제가 한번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살짝 해봤어요.
아, 네,
예를 들어서 지금 만약에 제가 대출을 한 3억 정도를 하고 싶어요. 그렇게 했을 때 뭐 금리에 따라 대출 이자가 있겠죠.
네.
분할 상환해야 되거든요. 그 분할 상환해야 될 게 원금 균등으로 쭉 계산해 보면 30년 납으로 하면 83만 원 나오더라고요.
음, 음,
매달 83만 원씩 30년 동안 갚으면 돼요.
네.
이자랑 별개로.
네.
자, 그렇게 했을 때 대출을 해줄 건가 말 건가. 소득이 2천만 원인 사람과 4천만 원인 사람, 6천만 원 사람에 따라 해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다, 이런 거거든요.
네.
옛날에는 웬만하면 해줬거든요.
네.
근데 그 범위를 이제 어떻게 하느냐. 제가 아까 83만 원 이야기했죠.
네.
이 83만 원을 곱하기 12 하면 1년 동안 갚아야 될 분할 상환금이에요.
네. 네.
한 1,000만 원 좀 되겠네요.
네.
그러면 내 소득의 40% 했을 때 1,000만 원이 딱 커버가 돼야 돼요.
네.
그러려면 내 소득이 한 2천만 원쯤 되면 그 사람은 커버가 된다는 소리죠.
네. 음,
그 사람들한테는 해주겠다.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30년 상한이라고 했잖아요.
네.
이걸 20년 상한으로 하면 어떻게 되느냐. 125만 원으로 올라와요.
아,
10년 상한으로 하면 150만 원 이상 올라와요.
네.
그러면 이게 막 2천만 원 가까이 되거든요. 1년에 상환해야 될 금액이.
네. 네.
그러면 내 연봉이 얼마가 돼야 되냐면 무조건 또 4천 이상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사실 40%까지 떨어뜨리니까 4천보다 더 많이 돼야 되지.
음,
그게 안 되면 이제 대출도 안 해줄래 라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되게 현실적으로 와닿는 부분이죠. 근데 그게 단순히 담보대출뿐만 아니라 과거에 했던 담보대출하고 신용대출, 마이너스통장 다 합쳐서, 그리고 심지어 마이너스 통장은 더 센 게 뭐냐면 5년 내에 갚는 기준으로 계산을 해요.
네. 네. 음,
앞으로 대출이 있는 사람들은 추가 대출 내는 게 상당히 어려울 거고요.
네.
그리고 대출이 없는데도 처음 대출 낼 때도 까다로울 거고요.
네.
심지어 사회초년생이 연봉이 조금 적은 상태에서 마이너스 통장 하나 만드는 것도 이제 굉장히 어려워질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뭐 토스에서 뭐 해주겠다 했더니 뭐 줄 섰다가 뭐 금방 마감됐잖아요.
어, 네네.
뭐 내년에 다시 하겠다고 했는데 제 생각에 이번 대책으로 인해서 줄 서봤자 토스는 대출을 못 해주겠구나.
음,
그 생각이 확실히 들었어요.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 앞으로 그럼 이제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이며, 또 어떻게 대처를 해 나가야 될까요?
맞아요. 네. 대책을 바라볼 때는 사실 우리가 뭐 너무 깊게 이게 왜 이런 게 벌어졌을까 보다는 그 사람들의 속내, 그분들이 진짜 원하는 게 뭘까, 그 정책을 내놓은 사람들이.
네. 음, 음, 음,
그 다음에 그분들이 내놓은 속내는 있지만 또 현장은 다르게 움직이잖아요.
음, 네.
얘는 어떻게 움직일까? 그 두 가지를 체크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금융위의 속내는 뭘까요? 궁극적으로 원하는 거 한 가지, 아마도 대출 총량을 줄이고 싶을 거예요.
네.
늘어난 속도도 줄이고, 그게 아마 궁극적으로 원하는 한 가지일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걸 역으로 뒤집으면 내가 관리자예요. 총량을 줄여야 되는데 어디부터 건드리면 총량이 좀 빠르게 줄일 수 있을까?
네.
저 같으면 집단 대출부터 건드려요.
어,
왜? 한 번 대출할 때 뭐 3,000세대가 다 대출하잖아요.
네.
그거 조금만 줄여도 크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적용하겠다라고는 안 했거든요.
네.
그렇지만 되게 까다롭게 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처음에 분양하고 나서 나중에 프리미엄이 붙으면 시세가, KB 시세가 계속 올라가거든요.
네. 네.
감평가 자체가 계속 올라가요.
네.
그 금액에서 보통은 잔금 대출을 해주는데 그걸 기준을 낮추는 거죠.
네.
그냥 분양가에서 뭐 40%까지만 대출을 해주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분양가는 4억이었는데 지금 시세는 10억 하는데 대출 기준은 4억을 기준으로 해버리는 거죠.
네.
그러면은 입주할 때 많은 분들이 힘들어지겠죠.
네.
그게 좀 크다고 봐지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일반적인 담보대출들 다 조금 건드릴 것 같고요.
음, 네. 음,
세 번째는 이제 가계대출들, 특히나 신용마통.
음,
네 번째로는 제가 봤을 때는 전세대출.
음,
요거 이제 다 건드리고 싶겠죠. 이 네 가지를 이제 건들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가?
네.
무주택자, 1주택자, 다주택자 그 상황에 따라 저는 선택지는 조금씩 다르다고 봐요.
어,
예를 들어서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돈이 부족해서 안 산 경우도 많고, 뭐 여러 개 되지만 안 산 경우도 있지만 전자가 훨씬 많죠.
네. 네.
이제 조금 마음을 돌려서 집을 살까 하는 생각을 하지만 혹여나 소득이 적으면 대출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적게 나올 수 있다.
음,
그 부분. 두 번째, 무주택자 분들의 꿈은 뭐냐면 청약 당첨이에요.
그쵸.
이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 현금이 부족해요.
음,
그렇지만 당첨만 되면 10% 계약금 넣고 마지막까지 가져갔다가 잔금 때 그때 어떻게든 돈을 마련하거나 정 안 되면 또 뭐 세를 주거나 대출 좀 해가지고 어떻게든 장치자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잔금 시점에 아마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발생할 거라고 봐요.
네. 음,
그래서 실수요자분들이 청약을 지금보다 앞으로 더 꺼려할 거다.
어,
그래서 청약 경쟁률이 조금 본인 성에 차지 않는 그런 입지들은 조금 경쟁률이 낮아질 수도 있겠다.
어, 네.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 그런 또 사람들이 갈팡질팡하는 길을 틈타서 적극적으로 청약을 넣는 것도 좋다고 보고요.
네.
근데 이제 정말 이제 돈이 부족한데 억지로 넣는 분들 있죠.
네.
그런 분들의 수요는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어, 네.
근데 어쨌든 무주택자 분들한테는 굉장히 불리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럼 그분들이 할 수 있는 선택지는 이제 뭐가 있을까? 가뜩이나 청약도 어려운데 자금도 융통 안 되게 하면, 그러면 할 수 있는 방법이 집을 사서 대출을 일으켜서 내 집마련을 하는 건데 이건 너무나 어렵고요.
네. 네. 그쵸.
제가 봤을 때 할 수 있는 선택지는 그냥 전세를 끼고 하나 사두는 거.
아,
이거는 규제가 없으니까.
네.
이게 이제 남아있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 희망이다.
아, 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1주택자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을 좀 더 보태서 갈아타기 하고 싶지만 이미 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은 갈아타기 하면서 또 조금 대출도 하고 싶은데 그 대출도 앞으로 힘들어질 거고, 또 집이 있는 상태에서 또 청약을 넣었을 때 또 똑같은 문제가 발생할 거고, 그래서 결국 이분들이 할 수 있는 건 집을 팔고 자기 갖고 있는 돈을 다 합쳐서 또 나중에 들어갈 집을 사두는 거, 그거밖에 또 뭐 답이 잘 안 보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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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거나.
네.
다주택자분들 같은 경우는 대출을 조금씩 많이 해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앞으로 대출이 전혀 안 나올 가능성이 높죠.
음.
그래서 그분들은 철저하게 대출과 관계없는 종목 또는 비주택 그쪽으로만 계속 관심을 가지면서 더 쏠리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투자 중에 지금 가장 규제가 없는 투자는 갭 투자밖에 없는 거예요.
네. 아.
아이러니하게도.
네.
그러니까 정부가 갭 투자하지 마세요라고 했는데 모든 길이 다 닫히고 청약도 더 힘들어지고 중도금 대출도 왠지 깐깐해지고 잔금 대출은 지금 사람들이 피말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 상황 속에서 청약도 쉽지 않고 선택지가 뭐가 있을까? 그냥 갈아타기도 안 되고, 전세 들어가는 분들 같은 경우도 사회초년생은 내 집 마련하는 게 아니라 보통은 전세부터 시작하잖아요.
네. 네.
근데 전세 할 때도 요즘 전세금이 워낙 비싸니까 대출을 7, 80%까지 땡기고 남은 20% 돈이 부족해서 사실은 회사에다가 한 1, 2천만 원 마이너스 통장 만들어가지고 넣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음. 음. 네.
지금은 그것도 점점 힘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어.
전세 사는 것도 이제 워너비가 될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그분들에 대한 솔루션을 주세요라고 하면 규제가 없는 우리나라가 아닌 해외로 가자.
네. 네. 아, 해외요?
네, 두 번째는 규제가 많은 주택이 아닌 비주택을 하자.
네. 네.
규제가 없는 지역으로 갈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지금처럼 그 DSR이 적용이 되면 사실 지역을 막론하고 사실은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야, 그것도 대출을 해야 되는 경우는 쉽지는 않다.
음.
특히 이제 재개발, 재건축할 때도 대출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 그런 투자들도 생각보다 이제 앞으로 돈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게 되고 좀 수요가 조금 더 줄어들 수 있겠다.
음. 어.
근데 그렇지만 그 시장의 가치가 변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친구는 또 갈 길을 갈 거예요.
네. 어.
가격은 수요 공급에 의해서 그냥 결정이 되는 거고, 그거를 살 수 있는 사람이 결정되는 것 뿐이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좀 서글픈 상황인데요.
네.
마지막으로 이번 대책에 대해서 한 줄 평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번 정책은 수요 억제 정책입니다. 부동산 가격은 수요 억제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걸 이미 우리가 5년 동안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이 정책으로 인해서 가격이 잠재워지지는 않을 거예요.
아.
그건 확실해요. 그러니까 이 정책을 보고 아, 기다렸다가 뭐 집을 사면 된다거나 있던 집을 판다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되고요.
음.
그게 아니라 국가에서 하고자 하는 것들은 너무 무리하지 말고 조금 더 안전하게 하세요 정도에 대한 시그널을 줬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너무 무리하지 않고 진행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렘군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렘군이었습니다. 피스!